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긴급 단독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KT그룹의 일감 몰아주기 의혹을 수사 중인 검찰이 하청업체인 시설관리업체 대표, 이 사람이 더불어민주당 수도권 중진 A 의원의 비공식 후원 모임 활동을 여러 해 동안 해온 사실을 포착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번 KT 일감 몰아주기 사건에서 현역 민주당 국회의원의 이름이 나온 것은 이번이 처음 있는 일입니다. 서울중앙지검 공정거래조사부 이정섭 부장검사, 최근 황욱정 KDFS, 이제 이곳은 그 KT하고 관련된 건물, 뭐 시설 이런 거를 유지하고 관리해주는 그런 이제 용역 회사인데요. 자회사입니다. 황욱정 KDFS 대표가 수도권의 지역구를 둔 민주당 중진 A 의원의 후원 모임 부회장으로 활동하며 해당 의원과 여러 차례 만났다는 사실을 포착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수도권의 지역구를 둔 중진 의원, 국회의원들은 대개 선수로 이렇게 얘기를 하죠. 초선이다, 재선이다, 그 다음은 중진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3선, 뭐 4선, 5선, 6선, 3선은 좀 약하긴 하지만 중진으로 분류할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이 모임은 공식 국회의원 후원회 조직은 아니지만 이거보다도 오히려 지역 유력 인사 그리고 기업인, 이제 이 사람들이 주축이 돼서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이 민주당 의원과 교류하는 모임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모임 규모는 약 30명쯤 된다고 합니다. 돈 많은 기업인들이 모여서 민주당 중진 의원과 함께 정례적으로 만난다거나 같이 식사를 한다거나 정치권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일들을 설명을 듣는다든가 또는 그 의원에 대해서 여러 가지 방면에 후원을 한다든가 뭐 이제 이런 모임인 겁니다. 검찰은 하청업체 소속인 황욱정 대표가 이러한 모임을 한 배경, 왜 그랬을까? 지금 여기에 대해서 의혹을 갖고 수사를 하고 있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지난 3월 달에 이제 고발 단계였었는데 이제 정치권 로비 의혹이 제기된 만큼 검찰이 수사 중인데요. 횡령 의혹과 관련이 있는지 뭐 이런 것도 들여다볼 예정입니다. 그동안에도 황욱정 KDFS 대표는 일감 몰아주기 과정에서 직원 수를 부풀린다든지 비용을 과다 계상한다든지 이제 이런 방법으로 비상금을 조성한 혐의로 수사를 받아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횡령 혐의, 뭐 비자금 조성 의혹 이런 수사가 어느 정도 정리가 되면 검찰은 그동안에 소문이 많이 있었던 KT그룹의 정관계 로비 의혹에 대해서도 본격적으로 사실 여부를 확인하는 수사가 시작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지금 이 문제가 되고 있는 민주당의 중진 A 의원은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 소속으로 활동을 했었습니다. 여러분, 바로 지금 네이버나 뭐 구글이나 검색을 해보시면 이름이 툭 튀어나옵니다. 네. 제 입으로 말씀드리지는 않겠습니다만, 수도권 민주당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 줄여서 과방위 이렇게 부르죠. 과방위 3선 이상 박모 의원 이름도 나오고 정모 의원 이름도 나오고 뭐 그러는데 바로 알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이 사람은 하나를 더 검색해 보면 이름이 더 좁혀지는데요. 상품권 깡 쪼개기 후원 당시에 거액의 후원을 받아서 논란이 되기도 했었습니다. 여러분, 상품권 깡 쪼개기 후원이 뭔 줄 아십니까? <laughs> 참 어떻게 보면 유치찬란한 거죠. 네. 여러분, 그 명동 근처에 왜 큰 백화점들이 있는 근처에 보면은 상품권 삽니다 이런 거 내걸은 뭐 구두방에서도 사고 또는 뭐 뭡니까 환불하는 곳에서도 사고 여러 곳에서 상품권 삽니다 이런 그거 보신 적 있죠? 보통 사람은 거의 해본 적도 없는 일입니다만 상품권 깡 쪼개기가 뭐냐? 제가 가령 10만 원짜리 혹은 100만 원짜리 상품권을 누군가로부터 받아서 가지고 있다. 이것을 현금으로 만들고 싶다 하면은 그 상품권을 들고 바로 상품권 삽니다 하는 뭐 환불하는 곳이라든지 뭐 구두방이라든지 가지고 갑니다. 그러면 100만 원짜리를 그쪽에서 90만 원 혹은 95만 원에 삽니다.
깡 잘라낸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제가 100만 원짜리 상품권을 가지고 가서 현금으로 90만 원 혹은 95만 원 그 사이에 있는 금액으로 받아가지고 오는 겁니다. 이게 상품권을 현금으로 만드는 상품권 깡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돈을 만들어 가지고 그 현금을, 이제 이 현금은 꼬리표가 잘라진 현금이라고 보는 것이죠. 그래서 국회의원들의 후원 계좌에 넣어줬던 것입니다. 누가? KT그룹의 임직원들이 100만 원, 몇백만 원쯤으로 넣어준 거죠. 이게 그쪽에서 말했던 돈 세탁입니다. 그래서 어제 긴급 뉴스가 나왔는데요. 국회의원들에게 이른바 쪼개기 후원했다는 혐의로 재판에 넘겨진 구현모 전 KT 대표가 1심 법원에서 벌금 700만 원을 선고받았습니다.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입니다. 대관 담당 임원으로부터 자금을 받아 국회의원 13명의 후원회에 총 1,400만 원 불법 기부한 혐의로 약식 기소가 됐었습니다. 2014년에서 2017년 그 사이에 구매했던 상품권을 수수료를 뗀 현금으로 돌려받는 상품권 깡을 통해서 비자금 3억 3,090만 원, 3,790만 원을 조성한 다음에 19대, 20대 여야 의원 99명에게 불법 후원한 혐의를 받고 있기도 합니다. 어제 있었던 일입니다. 이제 이것을 수사하다 보니까, 일감 몰아주기를 수사하다 보니까 정관계 로비 의혹이 나왔고, 그것을 또 더 깊게 들여다보니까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민주당 중진 의원, 그것도 비공식 후원회 모임에, 그것도 기업인을 20, 30명쯤 동원을 해가지고 정치인과 이런저런 모임을 가져갔다 이런 겁니다. 아니, 그런 자리에서 밥 먹고 뭐 가끔 뭐 골프를 쳤는지 이것도 이제 들여다봐야 되겠습니다만, 이런 모임 도대체 왜 하는 겁니까? 그렇습니다. 기업인들 입장에서는 정치인들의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는 거고, 정치인들은 깨끗하게 세탁된 형태의 그런 누구도 알아볼 수 없는 꼬리표를 뗀 그런 돈으로 후원을 받을 필요가 있는 겁니다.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정치인과 기업인, 기업인과 정치인, 이런 이제 모임들이 아름아름 뭐 여기저기 있을 겁니다. 아마 저도 그런 모임 본 적 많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KT그룹의 하청업체인 황욱정, 이 바로 건물 시설 관리 용역을 맡고 있는 황욱정 KDFS 대표가 그런 비공식 후원회 모임에서 부회장을 맡고 있었고 정기적으로 이제 왕래를 하고 접촉을 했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 문제가 되고 있는 이 민주당 중진 의원 이렇게 말했습니다. 황욱정 대표와는 개인적인 친분이 있다. 후원 받은 적도 있다. 친분이 있다는 거 인정했고 후원 받은 적도 있다는 거 인정을 했습니다. 그러나 KT나 공식 후원회와는 무관하고 개인적으로 후원을 받았을 뿐이다. 황욱정 대표가 그동안 검찰 수사를 받는다는 것도 몰랐다. 지금 이렇게 말하고 있고, 황욱정 쪽에서는 지역 친목 모임일 뿐 그 의원이나 민주당을 지지하는 후원의 활동은 아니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KT그룹 그동안 참 여러 가지 소문이 많았습니다. 남중수 전 KT 회장, 그 다음에 구현모 전 KT 대표, 지금은 박종욱 현 KT 대표 대행 체제로 있죠. 그리고 지금 말씀드린 황욱정 KDFS 대표, KT, 여기 정말 뭐 복마전이다, 이권 카르텔이다, 별 얘기가 많았었는데요. 아무튼 지금 검찰이 KT그룹에 대해서 전방위적으로 수사를 하고 있는데 그 성격이 근본적으로 달라질 수 있다. 이제 정관계 로비 의혹으로 번지고 있다. 이렇게 보고 있는 거죠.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이 민주당의 중진 의원, 이 사람은 KT와 인연이 깊다. 이제 이런 사실도 밝혀지고 있습니다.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소속으로 활동을 한 데다가 KT의 상품권 깡 쪼개기 후원 사건에서 고액 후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제 검찰은 지금 박종욱 KT 대표 대행 그리고 황욱정 대표를 소환 조사를 이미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현모 전 KT 대표 등을 상대로 비자금 조성 의혹에 대한 수사도 진행을 이제 박차를 가할 것으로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이 황욱정 대표, 그럼 무슨 수사를 하느냐? 일단 왜 후원회 활동을 했는지, 그 성격은 무엇인지, 배경은 무엇인지, 자금 출처는 어떻게 되는지, 횡령, 비자금 의혹, 이런 것들을 수사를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황욱정 대표의 법인카드 사용 내역을 이미 확보를 했습니다. 법인카드에는 상당한 내용이 들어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황욱정 대표는 이렇게 말하고 있다고 그래요. 민주당 의원하고 친분이 있는 지인이 겹치는 정도다. 실제로 본 적도 몇 번 없다. 또 그 민주당 의원은 개인적 친분 없다. 그 사람이 나한테 로비할 이유 없다. 두고 봐야 알겠습니다. 지금 그러면서 나오는 얘기가 과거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번에 벌금형 받은 구현모 전 KT 대표가 KT 이사회를 장악하기 위해 친노무현계 인사인 이강철 전 KT 사외이사에게 로비를 했다. 이런 보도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KT 관계자들은 익명을 전제로 해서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 황욱정 대표를 통해 정치권 로비에 들어갔다는 것은 내부에서 공공연하게 돌아다니던 얘기다. 황욱정 대표는 정관계와 연결된 여러 단체에서 후원 활동을 해온 것으로 알고 있다. 이미 내부에서 지난해부터 돌던 의혹이 검찰 수사를 통해 하나둘 사실로 밝혀지고 있는 것이다. 더더군다나 황욱정 대표는 월급 명목으로 거액의 회사 돈을 현금으로 인출한 사실도 드러나고 있다. 그 자금 흐름을 이제 밝혀내야 된다. KT 계열사인 KT텔레캅이 KDFS의 일감을 몰아준 시기에 황욱정 대표의 월급이 그 이전에 비해서 4배, 5배 이렇게 늘어났고 황욱정 대표가 그것을 현금으로 인출했었다. 이 돈 다 어디 갔는지 밝혀내야 된다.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남중수 전 KT 회장이 그 자신의 아내를 이 황욱정 이 사람이 대표로 있는 KDFS의 고문으로 아내를 거기 고문으로 올려놓고 고문료와 법인카드를 받았다는 의혹도 조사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구현모 전 대표는 남중수 전 회장의 추대로 대표 자리에 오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황욱정 KDFS 대표, KT에서 쭉 성장해온 KT맨으로 알려져 있고, 남욱정 전 회장이 KT 대표를 지낸 2005년에서 2008년 자산경영실장을 맡았던 그런 이력이 있습니다. 예, 남중수 전 회장이 2008년 납품비리 사건으로 구속됐을 때 옥바라지를 할 정도로 가까운 사이다. 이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네, KT 수사 그 끝이 어디까지 뻗쳐 있을까요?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